할로할로방. 오늘은 음, 겟 레디 윗 미. 처음에 저도 뭔지 몰랐는데 그걸 오늘 한번 촬영하기로 했고, 오늘은 기방시 촬영 날이고요. 어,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준비하는지, 수염을 어떻게 다듬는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셀캠을 켰습니다. 저는 일단은 수염은 요 클리퍼, 흔히 말하는 바리깡, 요걸 이용하고요. 항상 샤워 전에 이렇게 합니다. 일 밀리미터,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밀리미터 이렇게 나눠져 있고, 저는 삼 밀리미터로 놓고 그냥 수염 밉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염을 밀면서 말을 하면 안 돼요. 수염들이 입으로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디까지가 수염이고 어디서부터 머리인지 머리카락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여기? 여기까지 머리카락이라고, 구렛나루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요 귀 라인 여기, 그리고 여기에는 수염. 네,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렇게 클리퍼로 긴 털들을 깎은 다음에 요런 면도기를 사용해서 요런 데를 이렇게 라인을 잡습니다. 어, 제품은 뭐 클렌징 폼, 저는 이제 그라운드 플레인 클렌징 폼을 사용을 하는데 그냥 미끈미끈한 거, 비누도 상관없어요. 그런 걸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조금 해 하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리고 요런 콧수염 같은 경우에 조금 긴 게 나온 거 있으면 그냥 쏘가이 같은 걸로 조금 조금씩 잘라요. 근데 가로로 놓고 자르지는 않고 세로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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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릅니다. 일단 저는 수염을 정리를 했고, 이게 앵글이 어느 정도 넓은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샤워를 좀 하고 그 헤어스타일을 다듬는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일단은 샤워를 했고요. 샤워를 딱 하자마자 거울을 보면 좀 자기 모습에 반한다? 저는 그런 게 아예 없습니다. 오늘은 모자를 안 쓰고 머리를 조금 만져보려고 일단 다 나갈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드라이기 때문에. 예.
제가 좀 컬러의 변화를 조금 줬는데 티가 날지 모르겠어요. 약간 밝은 색으로 염색을 했고, 머리가 제가 워낙 까마다 보니까 염색약이 잘 안 먹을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약간, 아주 약간의 탈색을 좀 했습니다. 스무 살 때 재수할 때 이후로 처음으로 탈색을 해본 것 같아요. 이건 티엠아이. 그리고 저는 음, 케이엠에스라는 거 보이시나요? 왁스를 쓰는데 이게 이제 안 나온대요. 저는 이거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왜냐면 물에 되게 잘 녹아요. 그래서 머리 세팅력은 좋은데 물에 엄청 잘 녹아가지고 머리 감을 때 그냥 물만 닿아도 슬룩 다 지워지는 그런 제품인데 이제 안 나온대요. 너무 슬퍼요. 이제 뭘 써야 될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만약에 쓰는 제품 있었, 있으면 추천해 주십시오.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모자를 많이 쓰면, 쓰면 편하기는 한데 두피가 많이 망가져요. 그래서 모자를 좀 가급적이면 안 써야 되는데 이게 참 쓰다 써버릇하니까 아우, 참 모자만 쓰게 되더라고요. 또 사람들이 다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 잘 어울린다고 해주시니까 괜히 더 쓰게 되는 거 있죠. 저는 머리 헤어스타일링을 그냥 마음대로 막 해요. 그냥 손 가는 대로. 잘 되는지 모르겠네. 네. 제가 한때 두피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클리닉을 다닌 적이 있어요. 거기서 알려주신 주신 방법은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고 한 칠 대 삼 비율로, 찬바람 삼 비율로도 좀 말려주셔야 이 두피가 숨을 쉬는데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대충 이제 스타일링이 거의 끝났어요. 네. 짜잔. 여기 요거 요거 보시나요? 요거 요거 자연스럽게 하나 내려오게 해봤습니다. 저는 출근 준비가 끝났습니다. 화장하고 저는 뭐 그런 거 많이 안 해요. 미스트, 음. 요 그라운드 플랜 미스트 하나 하면은 저는 그냥 끝나요. 다른 거 잘 안 발라요. 끝. 출근길입니다. 보통은 뭐 매니저 친구랑도 갈 때도 있고 한데 오늘은 제가 운전을 직접 해서 촬영을 하러 갈 거예요. 차에 탔으니까 마스크는 잠시. 어이구. 응. 출발. 전 운전하는 것도 뭐 되게 좋아해요. 이십 대 초반? 막 이럴 때 배우하기 전에 주차 대행도 해봤었고 대리운전도 해봤었고요. 그 다음에 일 톤 트럭 가지고 방충망 샤시 교체? 오래된 방충망이나 샤시 같은 거 교체해주는 그런 일도 해봤고 운전을 좋아해요. 음. 이게 제가 정규직이 아니다 보니까 지치더라고.
어떻게 하다가 이제 음, 현장, 영화 현장에 놀러 가게 됐고 매력에 빠졌죠. 다행히 저는 그때 이제 바로 기회가 돼서 누가 제안을 해줘가지고 한번 출연해볼래 해서 영화부터 시작을 해서 좋은 작품을 많이 했어요. 잠복근무라는 영화를 김선아 누나랑 같이 하면서 내 이름 김삼순이라는 작품의 감독님을 만나게 되고 내 배우 인생의 첫 드라마로 하게 됐죠. 그러니까 얼마나 감개무량했겠습니까. 오랜만에 혼자 출근하는 거라서 그런지 되게 감성적이 됐네. 아침 햇살을 싹 받으면서.